I already know better. 24K got nothing on me.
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오늘은 딸과 함께 블루길 잡으러 왔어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블루길 낚시는 여기서 해볼 예정이고요. 머리 위에는 나무들이 있어서 파라솔이 필요 없네요.
미지근하고 시원해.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물이 아주 미지근하구만. 한 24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열대어가 자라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수온이에요. 전혀 시원하지가 않구나.
여기, 여기, 여기.
모기들이 달라붙고 있습니다. 모기향을 먼저 피자. 아디다스 모기가 계속 달라붙어요. 무서워. 바로 모기향을 피워주고 가운데에다도 연소기에다가 넣어줍니다. 이걸 갖고 다녀. 오면서 지렁이를 사오지를 못했어요. 이번에도 지렁이를 좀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지렁이가 있을 만한 곳이 안 보이네요. 이런 데 있을라나? 호미는 챙겨왔는데 지렁이가 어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구석에 습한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런 데 있으려나? 여기를 한번 파볼까?
응.
지렁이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 아, 이런.
있다.
여기 있다. 한지렁이. 이리 와. 작다.
좋았어. 아주 좋은데.
에, 뭐지?
여기는 파면은 바로 나오는 곳인데 너무 더워서 없나봐. 지렁이 잡는 게 어렵네.
응. 여기 있다.
와, 오늘 진짜 잘 안 보인다. 찾았어.
좀 크다.
좋았어. 여기 있다.
우와, 귀엽다.
좀 위에 있구나. 물가 쪽이 아니라 약간 위에 있어.
음.
이 애벌레도 한번 블루길 낚시를 하는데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팔팔한 거.
얘 크다.
요 정도로 한번 시작해보자. 지금까지 잡은 지렁이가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늘 이상하게 지렁이가 잘 안 보이네요. 이걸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보는 음료수인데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게 맛이 어떤지. 우유 식빵 맛? 별로야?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clears throat> 진짜 식빵 맛이다.
아, 더워, 더워. 일단은 더 시원해.
2.5칸대에다가 조금 전에 잡았던 지렁이 요걸 사용할게요. 우선 애벌레 한번 사용해보자. 과연 먹을까? 뭐야? 크다. 이야, 첫 수로 올라왔습니다. 이야, 요거 괜찮은데? 얘는 바로 담아줘야지. 좋았어. 일단 담아놓자. 이야, 그래도 큰 걸로 시작했다. 처음으로. 감성돔 2호 바늘에다가 이렇게 지렁이를 잘라서 몸통을 관통하면서 끼웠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요번엔 좀 작은 거. 블루길 작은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건 진짜 산책이다.
와, 진짜.
이거 따자.
요거 되게 예쁘다.
이거?
응. 우와, 예쁘다. 아빠 한번 먹어볼게.
이거.
어, 나이스한데?
한 개만.
잘 안 잡히지? 오늘 이상하게 입질이 없다. 블루길도 못 잡는 날이 있네요.
지금 몇 마리냐? 잡은 게 3마리, 블루길 3마리 잡았네요. 블루길이 여기가 원래 잘 잡히는 곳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 뭐 블루길 입질도 안 오고요, 보이지도 않고 그러네요. 요거를 이 3마리로 뭐 할 건 없는데 그래도 요거를 다시 살려줄 순 없으니까 블루길이 또 먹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제 아이스박스에다 넣어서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자.
아빠, 잠깐만. 대박, 대박, 대박. 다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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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슬기. 진짜 커.
진짜 크네?
응. 다슬기.
다슬기 또 있어? 봐봐. 크기 커?
당연히 다 크지. 자, 이거 봐.
봐봐. 우와. 블루길 잡지 말고 이걸 잡아야겠는데?
그래, 이거 반에 잡자. 아빠, 여기 많아. 이런 굴이 많은데. 아빠, 그러면 그냥 블루길 포기하자.
그럴까?
응.
다슬기?
응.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4마리 낚싯대는 차에다 넣고 올게. 잡은 블루길을 내장과 지느러미까지 제거를 한 다음에 물기를 제거를 해주고요. 요거 블루길 3마리 이번엔 좀 더 맛있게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뭐 할 건데, 아빠?
건조를 시켜서 먹어봐야지.
뭐야?
시간을
뭐야? 뭐야?
10시간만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뭐야?
이게 아주 살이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건조까지 시키면 더욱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싶어?
응.
어제 저녁에 와서 건조기를 10시간 돌려놨는데 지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지금 상태가 어떻게 됐나? 어우, 단단해졌다. 지금 블루길 상태가 이렇게 됐어요. 아주 그냥 단단한 게 반건조가 된 상태 같아요. 비린내가 좀 살짝 나는 게 약간 쥐포 같은 그런 냄새가 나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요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물고기 3마리로 무슨 요리냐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블루길을 살려줄 수도 없고요. 이거를 뭐 버리기에는 좀 아깝고, 왜냐면은 맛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블루길 3마리, 이게 양이 작긴 한데 그래도 이걸로 충분히 뭐 맛은 볼 수 있으니까 이걸로 요리를 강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그냥 이 상태에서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살짝 조림식으로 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아빠! 아빠, 이것도 안 좋아할 거야?
이거 안주 해야지. 칼집을 내주자. 칼집을 3개만 내자.
양념이 잘 들어가게끔 칼집을 좀 내줬어요. 이렇게. 딸이 잡은 블루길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양파 한 1cm 정도로,
1cm?
그 다음에 냄비 뚜껑을 열고 양파를 깔아줍니다.
열고.
지금 썰은 양파를 냄비 밑에 먼저 깔아줍니다. 여기다가 무를 얇게 썰어서
너무 많은데.
무를 잘라서 양파 위에다가 무를 올려줘요. 그리고 그 위에 블루길. 양이 너무 적지?
응.
딸도 먹을 거야?
한 입만 먹어볼래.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마늘 4개면 되겠다. 순한 고춧가루 적당량. 요거는 청양고춧가루,
조금만.
간장, 미림, 그리고 설탕 한 요정도 저어줍니다.
아니, 조금만 더.
그리고 고추장 한 숟가락, 그리고 후춧가루까지,
아무거나. Good!
그리고 파.
너무 많은데?
많으면 좋지. 불을 켜주고 이 위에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찜지가 진짜 오래되긴 했다.
양념장 위에다가 파 듬뿍. 벌써부터 냄새가 맛있다.
그래? 어디? 오!
뚜껑을 닫고 좀 끓여줄게요. 뚜껑을 잠깐 열어볼까요? 잘 끓고 있다. 냄새 아주 기가 막힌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짠! 그럴싸해 보이죠? 여기에 빠져서는 안 될 소주 하나, 콜라도요. 우선 콜라 한 잔 먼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늘의 요리 제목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게 블루길, 반건조시킨 블루길을 이용해서 요리를 한 건데 맛이 정말 궁금한데요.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반적인 조기찜 같기도 하고요.
코다리찜 먹는 기분이에요. 근데 양이 너무 적다. 요 가시가 너무 많아요. 보시면은 바다 생선 찜처럼 그런 비주얼이 나오고 있어요. 살을 발라내서 한잔 하겠습니다. 아, 그 느낌은 코다리 그런 느낌이에요. 하지만 맛은 코다리보다는 맛이 떨어지네요. 그 흙내 같은 게 살짝 나고요. 장가시가 정말 많아요. 요건 더 맛있다. 아, 블루길이 좀 많이 잡혔으면은 배불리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싹 벗겨내면은 블루길의 이 가시가 가장 걸리적거리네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가시가 좀 두꺼워서 발라내기가 조금 수월하다는 점. 그나마 좀 큰 아이로 먹으니까 좀 고소한데요. 한잔 하시죠. 아, 벌써 3마리째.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껍거나 뭐 살이 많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먹을 거는 사실 별로 없네요. 역시 먹을 거 많은 거는 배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배스는 맛있어.
<laughs> 배스가 맛있지. 또 한잔 해야죠. 다음에는 블루길의 껍데기를 벗겨서 요리를 해봐야겠어요. 그 흙내가 계속 나오니까 약간 아쉽네요. 그래도 양념이 잘 돼 있어서 양념 맛으로 먹을 만은 해요. 한 잔 더 하고, 이번에는 블루길 다 먹었으니까 양파를 먹어야겠어요. 양념이 쏙 들어간 게 양파가 제일 맛있구나. 양파 좋은데요? 아, 요즘에 낚시하러 가신 분 계신가요? 아, 블루길 잡기가 왜 이렇게 힘들죠? 지렁이 루어로도 바로바로 잡히는 그런 어종인데 이번에 갔을 때는 수온이 높아서 그런 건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 팔팔한 지렁이를 끼워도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 블루길 천국에서 이 달랑 3마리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낚시로 잡기가 편한 어종으로 요리를 해봐야겠어요. 와, 요즘에는 뭐 붕어 잡기도 힘들고 이 블루길도 힘들고 어디 소마터를 가야 하나? 한잔 하시죠. 흙내 좀 싫어하시는 분은 이 맛을 싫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한잔 하세요.
채소가 맛있네요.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곳에서 재미있는 낚시를 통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같이 한잔 하세요.